네, 금요일 아침 청년 큐티 청큐의 전광호 전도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바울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는데요. 데살로니가 교회에는 한 가지 사실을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곧 오실 것인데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사실을 오해했습니다. 금방 오실 거라고 생각했는데 기다려도 기다려도 예수님은 오시지 않았고 주변 친척이나 친구들, 가까운 사람들의 죽음을 보면서 혼란스러운 마음이 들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의 믿음이 조금씩 흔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박해와 고통 가운데 인내하던 그들은 다른 성도들의 죽음을 보면서 하나님의 구원과 은혜 밖으로 자신들이 밀려난 것은 아닐까 의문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을 따르는 그리스도인들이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는지에 대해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죽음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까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시 헬라 종교는 사람이 한번 죽으면 그것으로 끝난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데살로니가 교회도 부활을 의심했으며 죽음 이후에 성도가 어떻게 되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이에 사도 바울은 죽음에 대해 소망이 없는 자들처럼 슬퍼하지 말고 다시 살아날 것을, 부활할 것을 믿으라고 말합니다. 바울은 성도의 죽음을 잠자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는데요. 잠을 자는 사람은 아침이 되면 자연스럽게 자신이 깨어날 것을 확신하지요. 이것처럼 그리스도인은 죽어도 반드시 살아난다는 표현을 잔다고 비유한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죽은 자들이, 잠자는 자들이 부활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바울이 그렇게 믿고 확신했던 이유는 그리스도께서 믿는 자들에게 죽음이 없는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친히 죽음에서 부활하심으로 이 약속의 확실성을 보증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죽은 자들이 부활하지 못하면 어쩌지 하고 걱정하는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성과 예수님께서 반드시 믿는 자들에게 구원을 약속하셨다는 것을 걱정하지 말라고, 믿는 사람들은 모두 부활의 영광에 함께 할 수 있음을 이야기합니다. 십오 절 말씀을 보면 죽은 자, 곧 자고 있는 사람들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 부활의 영광에 동참한다는 것을 가르치며 걱정하지 말라고 위로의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늘로부터 이 땅에 강림하시면 잠자는 자들이 일어나고 살아남은 자들도 예수님과 함께 공중으로 올라가 예수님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기독교는 부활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는데요. 바울은 이러한 부활의 소망으로 서로를 위로하라고 권면합니다. 부활신앙은 성도들에게 있어 최고의 위로가 된다는 것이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는 것, 부활의 영광에 참여한다는 것은 믿는 우리에게는 참 소망과 기쁨입니다. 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로 마지막 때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주님 오실 그날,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하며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믿음의 눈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권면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하루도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믿음으로 이 세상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연약한 우리의 믿음을 굳건히 붙잡아 주셔서 하나님 손 놓지 않고 끝까지 따라가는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